좀 허리가 뻐근하게. 자, 이 뻐근함을, 이 누적된 뻐근함을 바로 없앨 수 있는 게 어디에? 골반이에요. 그래서 골반을 꼭 허리를 눌렀어? 그럼 골반 풀어줘야 돼. 그러니까 허리를 누른 상태에서 그 압력이 발생된 상태에서 골반을 안 풀어주잖아? 그럼 허리가 오히려 뻐근해. 힘을 받을 땐 시원했거든? 근데 일어나 좀 움직이다 보면 자꾸 뻐근해. 뭔가가 뻐근해. 이해됐어요? 그 압력을 해소해주는 데는 어디야? 골반. 이해됐어요? 이해되셨나요?
네.
네. 자, 그래서 골반을 꼭 해주셔야 되는데, 선생님, 한 번만 더 누워보실래요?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등 일행선 하면서 이쪽을 많이 눌렀다 치자고. 그러면 여기에 이쪽 골반상을 풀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리를 그래서 가볍게 풀어내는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올린 상태에서 봐. 이쪽 뼈 골반이 이렇게 생겼거든? 어? 그래서 여기 장골이 있어. 그러면 이거 회전하는 쪽에 푹 들어가는 거야. 요 자리. 딱 요 자리만 찾는 거야. 그리고 여기를 올라가셔서 똑같이 하는 방식은, 자, 봐봐. 내가 이렇게 올라왔어. 됐죠? 됐지? 그래서 그대로 막 숙일 거야. 막 숙일 거야. 됐나요?
네.
됐나요? 지금 이렇게 편안하게 오셨어. 우리 그래서 지금 척추할 때 뭐라 그랬어? 몸이 넘어오는 그 축 한 번 할 때, 넘어올 때 뭐 하라 그랬어? 팔, 어, 거기 집중이라 그랬지. 그러니까 봐봐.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와서 뻗고 나갈 건데요. 요 중에 내가 자, 여기서 여기 넘어오는 과정은 이거는 지금 힘이 있어요, 없어요? 그냥 몸의 움직임만 할 뿐이지, 나 지금. 맞아요, 아니에요? 팔의 힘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그냥 팔, 몸이 넘어오는 과정의 전 단계예요. 여기서 몸의 축을 한번 딱 이렇게 넘길 거거든. 여기까지 그냥 자, 편안하게 와서 몸의 축을 딱 넘길 거야. 그치? 그때 뭐 해야 돼? 팔을 뻗어. 이 힘의 집중이라고 해요. 힘을 쓰는 공간은 딱 요만큼이에요. 이해됐나요? 자, 봐봐. 왔지, 그냥? 자, 지금은 그냥 오는 거지 모션일 뿐이죠. 아무것도 없어, 지금. 그치?
네.
그냥 이게 내가 지금 이제 시소놀이 하듯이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만 할 뿐이라고 지금은. 맞아요?
네.
자, 여기서 뭐가 안 넘어왔어, 지금은?
음.
몸의 축 하나가 안 넘어왔잖아. 그치?
네.
그 축을 넘길 때, 이제 넘어가. 넘길 때, 됐지? 이때 팔 뻗어, 뻗어, 느낌? 뻗어, 뻗어, 뻗. 몸의 축 넘길 때 뻗.
몸의 축, 어, 몸의 축, 어, 몸의 축, 어, 요것만 생각하라고. 이해됐나요?
네.
이해되셨어요?
네.
네. 이거는 내일, 제가 하다가 끊기면 내일 복습으로 먼저 시작하고 진도 나갈 건데, 네. 일단 시간이 얼마 없으니까 할 수 있는 대로 해보세요. 이제 이거. 이렇게 쓰기라고 했어요. 그쵸? 근데 이 등 좀 봐주세요. 등하고 몸 통을 좀 봐주세요. 위에서 밑으로 내려갔지만 여기 등하고 이 다리 쪽이 이쪽은 그대로 힘을 그대로 존재한 상태에서 내려가기만 한 거야. 자, 위에서 밑으로 내려가기만 한 거야. 맞았어요, 지금?
아니요.
자, 맞아요?
네, 아니요.
자, 여기서 봐봐요. 내려가면서 이 몸의 축, 내 몸의 무게가 여기에 결국 실려야 되잖아. 그러면 몸이 같이, 자, 내려갈 때 봐봐요. 몸의 이동이 이렇게 앞으로 살짝 기울듯이 넘어가죠.
네.
약간의 이 정도 넘어가면 있을 수밖에 없어요. 몸에, 몸을 쓸 거니까 우리는.
네네.
몸의 무게가 전달이 돼야 되는데 몸을 버티고 있으면서 이렇게 한다. 무게가 전달이 됐을까요?
안 돼요.
아니요.
전달이 안 돼요. 자, 몸이 아예 여기서 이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거.
음.
이거는 안 돼요. 그쵸?
네.
근데 이렇게 가는 과정에서의 약간의 이 넘어감은 존재한다는 거거든.
음.
이해되세요?
네.
근데 이거조차를 안 하려고 하는 순간 뭐가 다 틀어지는 거야.
네.
이해됐어요? 음. 이해되셨어요? 그러면 아, 내 몸이 이동이, 자 보세요. 그대로 숙여지면서 여기서 봐요. 이 몸축 봐요. 몸의 힘을 빼고 같이 넘어가야 되죠. 팔하고. 이거죠?
네.
셋, 둘, 셋, 둘, 셋, 둘, 셋. 이렇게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맞습니다.
맞아요, 아니에요?
맞아요.
맞습니다.
근데 이걸 버티고 버티고 누군가는 이렇게 하더라. 여기서 이거 뭐 무슨, 이거 아무 의미가 없는 거잖아 지금. 맞죠? 이렇게 해서는 몸이 힘의 전달이 됐겠어요? 안 됐다라는 거죠. 이해되셨나요?
네.
네.
이해되셨나요?
네.
네.
자, 같은 동작으로요. 척추에 볼게요. 척추는요, 오히려 간단해요. 여기 자 견갑뼈가 있어요. 그쵸? 그리고 척추가 있죠? 그랬을 때 이 견갑이 끝나는 지점에 이 부분을 잘라서 여긴 나중에 할 거예요.
음.
그렇죠?
네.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 요 밑으로만 내려갈 거거든요. 쭉 내려갈 거예요. 근데 척추가 있죠? 척추뼈의 옆으로는 이렇게 쑥 들어가요, 오히려.
네.
들어갔다가 약간 이렇게 나오거든.
네네.
이해되세요? 척추뼈가 있으면 척추뼈 옆으로는 약간 툭 들어갔다가 여기서 곡선을 그리면서 이렇게 근육이 발달되어 있다고. 이해되셨어요?
네.
우리는 척추의 바로 옆에 푹 들어간 쪽에 수근을 낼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네.
자, 그러면 척추의 옆에 수근을 댈 거라고요. 자, 견갑의 밑에 부분. 여기서부터가 시작이겠죠. 됐죠?
네.
근데 봐요. 여기서 내가 몸의 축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봐봐. 이렇게 내려갈 거고 이렇게 내려갈 건데 내가 예를 들어서 몸이 오! 이, 내가 좀 작은 거야. 그래서 이렇게밖에 안 되는 거야. 이랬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올라가요.
자, 무릎 하나 올리시면 되겠죠. 내 축을 일단 잡아. 이렇게 높인 상태에서 봐. 얘가 여기가 봐. 내려가면서 이렇게 무게를 밑으로 이렇게 쑥 전달할 때에 얘가 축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오히려 뜨고 이 축을 기반으로 얘가 지렛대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해됐어요?
네.
그럼 몸이 같이 넘어가겠지.
네.
이해되셨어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얘를 힘을 주고 어 넘어갈 것 같아서 안 해.
네.
그럼 몸이 넘어가 안 넘어가?
안 넘어가요.
이때부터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몸의 움직임을 자연스럽게 해보니까 이런 식이야. 모든 수근의 움직임은 자 이런 식이라고. 그냥 이런 식이라고. 이런 식이야. 근데 이걸 중심을 밑으로 내리는 것뿐이야. 이렇게 밑으로 내리는 것뿐이라고. 내리는 것뿐이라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해되셨어요?
네.
이해되셨나요?
네.
똑같아. 그러면 여기다 놓으시고요. 여기다 놓으시고요. 그 다음 내 몸 오세요. 됐나요?
네.
자, 여기서 덮었죠? 여기 덮었나요?
네.
덮었나요?
네.
덮은 상태에서 그대로 위에서 밑으로 쑥, 셋, 쑥, 셋. 자, 몸 넘어올 때 팔, 팔 같이 밀어 안 밀어?
밀어요.
밀어, 밀어, 밀어. 느낌? 느낌 잘 들어가요?
네, 너무 좋아요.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그냥 이렇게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맞죠?
네.
이해되셨나요? 자, 이 상태. 다시 볼게요. 최초 설정. 여기서 내가 이러고 있어. 되겠어, 안 되겠어? 여기서 시작하면 돼, 안 돼?
안 돼요.
애초에 안 되는 거야. 그쵸? 자, 여기서 애초에 이러고 있어. 돼, 안 돼?
네.
안 되는 거야. 설정이 잘못되었다. 이해되셨어요?
네.
자, 요 상태에서 한번 이렇게 왔다? 몸을 이렇게 해봐. 하나. 아, 그래, 이런 건데. 이렇게 하라고 그랬더니 또 이거 하지 말고, 이거. 이거 하지 말고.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이건 몸만 움직인 거고. 또 틀려, 이게. 이해되셨죠? 해석을 좀 잘, 잘 하셔야 돼. 몸에 대한, 자기 몸에 대한 해석을 잘 하셔야 되는데, 엉뚱한 거 하고 있으면 안 된다고.
이해됐어요? 여기다 놓으시고요. 자, 가볍게 내가, 아, 그러니까 이렇게 내려갈 건데, 내려갈 건데, 요거 한번 해보시라고, 요거. 됐나요? 네. 아, 그럼 여기서 다 했을 때 팔만 같이 몸의 무게를 여기로 실어주면서 팔만 뻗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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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갔다 하면 되는 거야, 이제. 뭐 어려울 게 있나, 이게. 이 동작만 되면 사실은, 동작만 되잖아? 그러면 근육은 그 부위 부위마다 느껴가면서 하면 되니까 어려울 게 없다고요. 근데 결국 우리가 계속 안 되는 게 뭐냐면 동작이 안 돼서 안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네. 이해되셨어요? 자, 그러면 이 동작을 내 몸에 배게끔 하려면 자꾸 처음부터 뭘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자, 대놓고 몸의 위치 맞춘 다음에 한번 하나 가볍게 둘, 요거부터 해보시라고. 이때는 이 사람이 느낌이 있던 없던 난 지금 연습하는 거잖아. 내 몸의 이동에 대한 연습을 하는 거지 이 사람한테 지금 내가 지금 돈 받고 마사지 하는 거야? 아니라는 거예요. 그걸 중요하지 않아 지금. 이해되셨어요? 네. 자꾸 거기에 치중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이 사람한테 느낌에 치중하지 마시라. 아셨어요?
네.
네. 내 이동해 보세요 먼저. 하나, 둘. 아, 이게 자연스러워야 돼 일단 이게. 됐지? 이게 자연스러운 상태에서 이제 여기서 뭐 할 거야? 뭐를 생각할 거야 이제 내가. 내 여기 닿는 이 순간에 팔을 같이 뻗어야지. 뻗고 나올 거야. 뻗고 나올 거야를 생각할 거라는 거지. 이 움직임에서. 이해되셨어요?
네.
그 다음 자 해볼게요. 요거 됐죠 지금? 됐죠?
네.
자, 여기서 이제 뻗을 거야를 생각할 거야 나는. 됐죠?
네.
오면서 뻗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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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뻗어. 여기서 봐요. 이걸 안 뻗으면 넘어질 것 같아요.
음.
팔을 뻗기 때문에 넘어지는 게 없어지는 거예요, 거꾸로. 이해됐어요? 어느, 어떤 사람들이 이러더라고. 가다 이렇게 해보라고 하면, 어, 넘어질 것 같아, 이래. 당연하지. 팔을 뻗어주면서 얘가 지렛대를 딱 잡아주니까 이렇게 해도 안 넘어가거든, 이제. 이해됐어요? 근데 얘를 뻗지를 못하니까, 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뻗으라고 얘기하는 거야. 이해되셨나요?
네.
이해되셨어요? 자,
네.
와서 됐어. 됐나요? 자, 닿는 순간에 뻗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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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뻗어. 이거 어디까지 갈까요? 척추 따라서 가면 어디까지 갈까, 지금?
꼬리뼈 위가.
네, 꼬리뼈 위까지 갈 거예요. 골반의 중간 정도까지. 계속 그대로 따라가시면 됩니다. 위치 바뀌지 마시고. 됐나요? 자, 지금 허리 하부 지나가고 있고요. 허리 하부 지나가고 있어요.
둘, 셋, 둘, 셋. 자, 골반 쪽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둘, 셋, 둘, 셋. 느낌?
네.
시원해요?
네, 시원합니다.
셋, 둘, 셋, 둘, 셋. 골반 쪽 지금 가운데까지 오고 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까지 하는 거죠. 됐나요?
네.
네. 됐어요?
네.
한번 해보실 수 있겠어요? 네. 네, 한번 해볼게요.